경수야, 전화해라.
음, 오늘 그 마지막 스코어 한번 예상해볼까요?
글쎄요, 천이백 그건 안 돼요? 예, 그건 없어요.
그거는 도경수 씨가 할 수 있는 거.
아, 경수 전화 연결 한번 해야 되나?
<laughs> 이따가, 이따가 도경수 찬스 한번 쓰시겠어요?
아, 경수 아까 만났는데. 제가 아까 예, 경수 만났거든요.
아, 그래요?
여러분, 예, 잘 지내요?
잘 지내요.
네네.
여기 전화 꺼내놓고 합시다.
예. 근데 연락 안 왔어요.
자, 도경수 씨랑 배성우 씨랑 이광수 씨.
네. 네, 그 얘들아 시간 되면 전화 한 통 줄래?
음. 자, 지금 이 생중계를 보고 계시다면, 지금 생중계잖아요.
네네네.
전 세계 생중계인데 생중계를 보고 계시다면 조인성 씨 휴대폰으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지금 아무도 전화를 안 해요.
얘네가 제 말 안 듣기 시작한 지가 꽤 됐어요. 그래서 뭐 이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꼭 좀 경수 씨 전화 달라고 난리가 났어요.
경수야, 전화 부탁해.
예.
경수야, 전화해라.
배우분들과 최강 케미를 만들어내는 힘을 가졌는데 그러니까 바, 바쁜가 보죠.
네. 그랬는데 아무도 전화를 안 해요. 이게 아이고.
오늘 끝나기 전에는 누구라도 어머님이라도 좀 전화를
경수야, 전화해라. 얘들은 왜 전화가 없지?
<laughs> 전화 좀 해야죠. 예. 인성, 이해, 연결, 꼬리.
어, 깜짝이야. 경수야, 전화해라. 경수가 전화를 해줄 이 타이밍에.
네. 엑소의 지금 타이밍에 전화 오면 이건 진짜 소름인데 지금이에요.
아, 경수야, 지금, 아, 지금이야.
도경수 씨, right now. 도경수 씨와는 사실 괜찮아 사랑이야 이후에 정말 이제 절친이 되신 거잖아요.
네네.
네. 오늘도 만나셨다고.
네네네. 오늘 우연찮게 어, 같은 잡지 화보를 찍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어. 서로 모르고 있었다가 누군가 와, 왔는데 경수가 해맑게 웃으면서 형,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
너무 반갑겠네요. 예. 경수 씨는 또 드라마에서, 인성 씨는 이제 또 스크린에서.
네, 뭐 드라마 시청률 잘 나왔잖아요. 예.
예. 어때요? 같이 노래방도 가봤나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네.
노래방에서의 도경수 씨는
아유, 진짜 뭐 이렇게 확실히 이 보컬이라 아우, 노래를 너무 잘해요.
잘하죠. 너무 잘하죠. 노래방에서의 조인성 씨는?
저는 뭐 몇몇 노래방에서는 안 받아요, 저는.
<laughs> 이유가 있어요.
아, 너무 시끄럽다고 막 해서 아우, 이런 식으로 노래할 거면 너, 너 업장에 들어오지 말라고 해서.
어, 마이크를 안 붙여. 음, 음, 정말 우리는 출금지다.
예, 예, 예.
다음에 혹시 또 도경수 씨와 작품할 기회가 된다면 어떤 역할로 만나고 싶으세요?
네. 뭐, 뭐 형 동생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음, 형 동생.
어, 예, 예. 아니면 뭐 약간 스릴러 같은 데에서 음, 그런 범인은 경수가.
범인은 누구예요? <laughs> 스릴러에서 범인은 도경수 씨.
네네네. 음.
예, 아, 지금 뭐 기사 엄청 뜨겠어요.
아, 네네네네.
예, 범인은 바로 너야 너.
네.
지난해 배우와 수다 주인공이 김혜수 씨였어요.
네, 김혜수
네, 김혜수 씨는 정말 도경수 씨가 나오, 다음 주인공이라는 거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모르고 계십니다.
저희가 도경수 씨도 다음 주인공을 지금 모르죠.
네네.
네, 김혜수 씨와는 작품을 같이 한 적은 없으시죠?
네, 한 번도 한 번도 한 적은 없습니다.
도경수 씨에게 있어서 김혜수 씨는 어떤 분입니까? 어.
저에게 김혜수 선배님은 너무 아름다우신 분이죠.
그렇죠.
네.
자, 그 아름다운 분이 도경수 씨인지 모르고 질문을 남겼습니다. 만나보시죠.
어떤
다음 작품에서 어, 김혜수와 같이 작업을 하게 됐다. 아주 솔직하게 심정을 얘기해서 하게 돼서 좋아요. 뭐 혹은 후배라면 영광이 이런 얘기 말고 그 얘기만 빼고.
음, 너무 설레어요.
<laughs> 예, 살짝 바꿨네.
너무 설렙니다.
어.
그리고 너무 설렙니다.
그지. 하긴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laughs>
너무 설레죠. 자, 그렇다면 어떤 장르의 작품으로 만나고 싶으세요?
어, 저는 어, 김혜수 선배님이랑 만약에 같이 한다면
음.
제 회사의 상사였으면 좋겠어요.
상사. <laughs>
같은 회사에.
같은 회사, 다른 회사 아니고, 그쵸?
네. 같은 회사에 있는.
상사니까.
네.
그럼 본인 직급은 대리?
저는 이제 처음 들어오는 사원으로.
아, 사원. 어, 지금 갓 입사한 사원.
네. 네, 갓 입사한 사원.
그러면은 김혜수 씨는요?
이제 음, 팀장님?
아, 팀장님.
네.
어, 그래서 이 장르가 뭡니까?
장르는 이제 제가 그 회사 상사에게 많은 걸 배워나가고.
미생이에요? <laughs> 미생입니까?
<laughs>
김혜수 씨 생각은 다를 수 있는데, 예, 많은 걸 배워나가고.
아, 진짜요? 네. 거기서도 이제 어떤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휴먼 음, 네.
아, 휴먼 드라마. 그리고 정말 사수가 돼서 많은 것을 전수하는.
네.
아, 좋은데요?
네.
휴먼 드라마. 로맨틱 코미디 아니고.
제가요? 로맨코미디에서 <laughs> 어떻게 로맨코미디를 제가 할- 네, 휴먼 드라마를
로맨틱 코미디. 예, 휴먼 드라마. <laughs> 좋습니다. 사원으로 들어와서 팀장님에게 인생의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 예, 휴먼 드라마를 김혜수 씨와 찍고 싶다.
배우고. 네. <laughs>
좋습니다. 김혜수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꼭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울린다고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예, 감독님들 들으셨나요? 하시면서 도사원 벌써 별명 생겼네요.
아, 예.
우리 도사원. 음. 김혜수 씨가 팀장이라면 도경수 씨가 사원이에요.
네.
다른 직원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네.
자, 지금까지 만났던 배우분들도 있고 만나지 못했지만 꼭 만나고 싶은 배우분들도 있어요.
네.
어떻게 지금 이 팀을 꾸리시겠습니까? 과장도 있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세 명만 기회를 드릴게요. 세 명.
세 분.
예, 세 분 모실게요.
어, 그러면은
이 사무실로.
제 이제 직속 선배의
선배.
성우 형, 배성우 선배.
아, 배성우 씨가 대리급.
네, 대리.
직속이니까, 예, 대리급.
네.
그리고
과장이 더 높으신 분.
더 높아요. 예.
더 높으신 분.
아니면 같이 입사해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더 높으신 분은 박해일 선배님.
예. 아, 박해일 씨가 과장. 자, 이 회사 지금 조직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한 분만 더. 사장님도 있고요. 이사, 상무, 전무 뭐 다 있어요. 지금 남아 있어요.
제 밑에 인턴으로.
아, 인턴.
네. 누가 있을까?
자, 생각하시는 동안에 정리 좀 해드릴게요. 이 팀의 팀장 김혜수, 과장 박해일, 그리고 대리 배성우, 사원의 도경수.
네. 네. 제가 개인적으로 그 순정이라는 영화 찍으면서 가장 이제 자주 만나고 친했던 네. 제 동생이 있는데 연준석.
아, 연준석 씨가 인턴.
네.
자, 이렇게 해서 팀이 짜여졌습니다. 어, 거의 뭐 어벤져스급이에요. 예. 그리고 장르는 휴먼 드라마. <laughs> 인생을 배우는 휴먼 드라마 팀이 조직도가 쫙 나왔습니다. 꼭 그렇게 만나시길 바라면서 지난 배우와 수다의 서른 번째 주인공이었는데 배두나 씨가 나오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질문을 남기셨어요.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그리고 저와 만약에
도경수 씨.
예.
작품을 하신다면 어떤 작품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도경수 씨와 작품을 하신 적이 없죠, 지금까지?
네, 아마 뵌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사적인 자리에서.
뵌 적도 없습니다.
네.
자, 평소에 도경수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엄청 좋아합니다. 예, 배우로서. 팬분들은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 좋아, 어.
<laughs> 그 배우로서 예, 진짜 조, 정말 너무 훌륭한 배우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너무나 훌륭하시지만 음. 포텐셜이 더 어마어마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앞으로 보여줄 모습이 그 계기가 있잖아요.
맞아요.
어떤 작품을 딱 보고 어, 이 친구 잘한다라는 느낌을.
신과 함께랑 하여튼 몇 작품을 봤어요. 근데 그 뭐랄까 그 눈빛이
음.
눈이 말을 하는 배우랄까? 그리고 이 안에 어떤 어떤 분노나 <laughs> 여러 가지 감정이 그 차분한 얼굴에서 막 뿜어져 나와요.
음. 여러 가지 감정.
그래서 어, 되게 멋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감히 어떻게 뭐 말씀 못 드리겠지만 같은 배우로서 되게 좋아하고 언젠가 꼭 같이 작업해보고 싶은 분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작품을 함께하면 좋을까요? 좀 전에 이제 질문 중에 저와 작품을 한다면 어떤 작품?
어, 그러게요.
어떤 배역으로 서로 만났으면?
제가 에스에프?
아, 에스에프. 에스에프 좋다.
어, 에스에프, 에스에프 좋다. 어떤 타임캡슐 같은 데 누워있는 거죠. 계속 잠들어 있어.
계속 캡슐이네요. <laughs> 계속 캡슐이야.
<laughs> 잠들어 있으면 이제 그 도경수 씨가 어떻게든 이 타임캡슐을 열어서 이 잠들어 있는 이 사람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laughs> 이거, 이거 어디서 본 시나리오인데?
오늘. 그죠? 약간 설국열차 아닙니까? 약간 느낌이 거기서 저기 송강호 씨를.
네. 제가 어떻게든 자고 있으려다 보니까 <laughs> 그 중에
<laughs> 에스에프인데 미래 세계에서 과거에서 온 배두나 씨를 도경수 씨가 깨워서 뭔가 하나의 미션을 같이 풀어가는.
네, 뭔가 저는 도경수 씨가 되게 활동적으로 뭔가 미션을 막 그 풀어나가는 역할을 하-, 했으면 좋겠고, 저는 오히려 정적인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 약간 그러면은 잘 맞지 않을까요?
어. 오, 좋은데요, 진짜?
그분의 사극도 봤고 현대극도 봤으니까 한번 퓨처로.
음. 음. <laughs> 그러면 영화 마지막에 깨냐고. <laughs> 계속 누워 계세요.
그렇죠? 뜨면 이제 깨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
계속. 영화 쉽게 찍으시겠어요?
<laughs> 저 영화 그동안 되게 어렵게 찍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편히 주무시라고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고.
한번 쉽게 가는 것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아니 계속 누워 계시겠다 그래갖고 지금. <laughs> 도경수 씨와는 에스에프를 찍고 싶고 한참 후배잖아요. 근데 요즘에 진짜 이렇게 작품을 하다 보면 후배분들도 많이 만나잖아요.
네.
내가 도경수 씨를 제외하고 이 후배랑 꼭 한번 만나고 싶다 하는 후배 있나요? 작품에서? 이미 에스에프가 한 편이 다 짜여졌어요. 그 에스에프가 우리 배두나 씨가 계속 과거에서 누워 계시고 김향기 씨랑 어, 김새론 씨랑 도경수 씨와 그리고 강하늘 씨가 미션을 푸는 하나의 크루로.
<laughs> 저 계속 누워있고. 전 누워있고. 네. 씨랑? 그쵸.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어, 완벽하네요 정말.
네.
우리 승우 씨는 그 에스에프 안 나오냐고 지금.
<laughs> 아, 조승우 씨도 같이 누워있으면 되겠네요.
<laughs>
<laughs> 옆 캡슐에.
비밀의 숲이야? <laughs> 비밀의 캡슐이네, 비밀의 캡슐.
<laughs> 아, 그래. 그러네. 그 비밀의 숲의 한여진과 황시목이 너무나 뛰어난 추리력으로 이 사건을 막 계속 풀어나가다 보니까 이들이 국보로 지정이 된 거야, 이 둘이.
우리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국보로 지정이 돼서 아, 한, 어, 어, 이거 그래서 한 이백 년 후에 깨어나게끔.
그래서 타임캡슐에 같이 묻히는 거지. 어때요? 아니, 국보가 아니라 뭐지? 인간문화재 같은 거? 네. 그래서 그, 그렇지. 그러면 이제 그 미션을 푸는 에스에프?
아.
스릴러 같은 데에서.
휴먼 드라마.
좋습니다.